옆에서 애들하고 아줌마들하고 놀길래 봤는데 결국엔 이러고 갔네요. 이러니까 삼길포를 지금 음, 이쪽 주민분들이 오지 못하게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박함을 소개하는 남자 신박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그동안 코로나다 선거다 참 시끄러웠죠. 코로나도 점점 점점 확진자 수가 지금 줄고 있는 상황에서 빨리 종식이 돼서 캠핑이나 여행이나 낚시나 많은 분들이 야외로 나와서 활동하는 시간이 빨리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품을 만들어낸다거나 리뷰를 한다거나 그런 시간은 아니고요. 삼길포, 여러분들께서 차박과 캠핑과 그 다음에 카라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많이 시간을 보내시는 그런 차박의 성지, 제가 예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 삼길포항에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 문제가 뭐냐면 캠핑족들 오지 마라, 싫다. 결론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삼길포항에 이런 현수막이 걸렸어요. 자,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사월 삼십일까지 삼길포에서 캠핑을 하고 계신, 삼길포에서 장박을 하고 계신 분들, 그 다음에 카라반이나 배나 아니면 무슨 이상한 쓰레기 같은 거나 아무래도 주차장 부지, 노지 부지에 많은 카라반들과 그 다음에 장박용 캠핑 텐트들이 많이 즐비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캠핑 텐트와 카라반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두고 어, 제재를 하는 그런 법안까지도 마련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순전히 캠핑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야, 나는 거기 한 달에 한 번씩 가갖고 회도 사 먹고 돈도 쓰고 쓰레기도 안 버리고 잘 치웠는데 왜 우리를 막는 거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일반 캠핑 하시는 분들하고 그 다음에 장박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카라반을 아예 거기다가 알박기를 해놓고 세워 놓으시는 분들, 같은 캠핑족이라고 해도 카라반, 캠핑카, 그 다음에 차박, 세미캠핑, 아니면 주말마다 와고 잠깐 잠깐 그냥 놀다 가시는 분들, 이게 다양한 경우의 분들이 많아요. 이번 경우에는 삼길포에 있는 모든 캠핑족들을 다 몰아내겠다, 다 오지 마라, 이런 개념은 아니고, 지금 현재 삼길포항 인근에 장박을 하고 있는 카라반들과 텐트와 배들, 이런 것들이 항상 그렇게 알박기를 하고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치워달라고 하는 취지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게 단속을 하시는 분들도 정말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기존에 텐트를 오랫동안 치신 분들하고 어쩌다가 그냥 이, 삼 일 하루 이틀 정도 텐트 치고 하시는 분들하고 너는 나가고 너는 있어라 이렇게 얘기하기도 좀 뭐한 부분이 있나 봐요. 그래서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텐트나 이런 텐트를 치고 캠핑을 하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제재는 하지만 잠깐 잠깐 놀러 오신 분들에 한해서는 그렇게 크게 제재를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기존에 있는 알박기를 한 카라반들이나 아니면 장박을 하고 있는 텐트들을 다 정리를 하고 나서 한쪽 자리가 좀 말끔해지면 어, 캠핑 텐트들을 좀 정식으로 좀 칠 수 있게끔 한다거나, 아니면 뭐 오토 캠핑장처럼 막 전기 끌어다 쓰고 막 이런 거는 안 되겠지만, 뭔가 캠핑족들, 차박족들이 편안하게 쉬다 갈 수 있는 공간이 제대로 좀 마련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평소에 평일날 캠핑을 가시거나 차박을 즐기시는 분들은 제가 현지 분들한테 좀 여쭤보니까 뭐 그런 분들을 제재할 생각은 없대요. 너무나 친절하시고 그분들이 오시면은 회도 사 먹고 편의점도 이용하고 다 좋은데, 몇몇 장박하시는 분들, 카라반을 알박기를 해 놓으신 분들 때문에 삼길포를 아예 닫아버린다. 그거는 지방자치단체 이쪽 경제 활성화에 있어서도 정말 그거는 데미지가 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삼길포로 캠핑이나 차박이나 다양한 걸 하러 가실 때는 어, 요 안내 문구가 있는 걸 확인을 하시고, 혹시라도 내가 휴가가 일주일이다 아니면 한 달이다, 삼길포 쪽에다 텐트를 좀 오랫동안 쳐놔야지, 이런 분들은 아무래도 삼길포 쪽에서는 좀 제재를 좀 가하거나 장박으로 하시기는 좀 무리가 있고 지금은 어렵게 됐다, 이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삼길포 현장에 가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같이 보시죠. 네, 여러분, 그러면 캠핑카를 가지고 어, 이쪽 삼길포에서 주로 캠핑을 많이 하시는 현지 캠퍼분을 좀 만났는데요. 이분은 또 이게 우연인지 뭔지 <laughs> 시우티비의 시우님이십니다. 지금 유튜브 활동하고 계신 시우티비의 시우님이신데요. 저 캠핑카 가지고 삼길포 자주 오시죠?
네, 종종 오고 있습니다.
어, 한 달에 한 몇 번 정도 오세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는 것 같습니다. 저...
아, 근데 오늘 왔는데 여기에 지금 경고장이 붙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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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캠핑카를 주로 갖고 다니시, 다니시는 캠퍼로서 그, 그 경고장이 붙은 거에 대해서 좀 어떠시던가요?
일단은 이게 알박기는 사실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네.
알박기라는 게 사실 다른 분들이 못 오게끔 하는 거기도 하고, 또 이제 이런 지자체에서도 그런 것들이 없어야 된다는 것 때문에 점점 없어지는 추세여서 사실 개인적으로는 좀 알박기는 아니지 않나 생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네. 네. 음, 음. 근데 의견들이 분분한데 아예 삼길포에서 캠핑이나 차박을 못하게끔 하는 게 맞냐? 본인도 알박기는 반대 의사지만 이쪽에서 캠핑을 완전히 막는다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거는 사실 여기에서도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음,
왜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와야 결국에 소비가 이루어질 거고, 뭐 그런 거에 좋은 사례가 이제 충주 목계 같은 경우도 그런 사례이기도 하고요.
음, 네네.
아예 없어지는 것보단 알박기는 정리가 되고 뭐야 이게 자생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어, 알박기는 없고 와서 가볍게 즐기고 깔끔하게 머문 자리는 다 치워주고 그렇게 순환이 되면 제일 좋은, 어, 좋은 모범 사례가 될 것 같은데, 그쵸?
네. 네, 예, 똑같은 생각입니다. 이게 많이 이제 캠퍼분들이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네네. 아, 그러시구나. 어, 실제 캠핑카를 운영하시면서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네요. 이게 유튜브를 떠나서 매번 여기 삼길포 오셔갖고 캠핑하시면서 여기다 캠핑카 치시고, 어, 캠핑을 즐기시고 계신데,
캠퍼분들께서 이런 알박기의 활동들은 다른 캠퍼들을 위해서도 또 우리가 앞으로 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지는 거를 막기 위해서라도 좀 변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본인도 캠핑카를 운행하고 계신데 캠핑카를 주차를 하거나 둘 곳이 마땅치가 않아서 끌고 다니시는데 본인은 그럼 이런 걸 어떻게 처리를 하시나요, 평소에?
네네. 뭐 사실 이제 캠핑카를 구매할 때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지만 지금은 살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네네.
과거에 사는 분들은 그렇진 않은데 최근에는 또 지자체에서 캠핑카들이 들어갈 수 있는 주차장들을 마련해주고 비용을 내고 이제 쓸 수 있습니다.
어. 아, 비용은 얼마 정도 내고 쓰시죠?
보통 뭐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초반대로 운영을 하고 있고, 네네, 한 달에 팔만 원에서 십만 원대 정도에 많은 곳에서 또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 그런 곳들 이용하면 되지 않나.
어, 한 달에, 한 달에? 어. 음. 음.
그게 아니라고 하면 사실 아예 캠핑장에 장박을 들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아, 그러시구나.
네네.
캠핑카 장박은 얼마 정도 하세요?
다르긴 하지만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사이기 때문에, 예, 비수기 기준으로요.
음.
뭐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면은 사실 캠핑 비용을 내는 거나 장박 비용을 내고 뭐 두세 번 가는 거나 비슷한다고 생각이 되고요.
음. 음.
예, 그게 더 맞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여러분들 좋은 정보죠. 자, 캠핑카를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시우님께서 알려주신 방법대로 그 정도 비용이면은 안전하게 차를 주차를 해 놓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삼길포에서는 각 차량마다 오래된 어, 이런 알바끼 차량들이나 이런 배 같은 데에다가 안내 경고장을 좀 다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이게 사월 말까지 계도기간을 거쳐갖고 나중에는 또 이렇게 단속을 좀 하신다고 하시니까 삼길포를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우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신박스.
신박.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게 오랫동안 이쪽에 그 장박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요런 게 붙어 있어요. 예, 계고장이라고 해서 사월 삼십일까지 철거 및 이동을 해주길 바란다라고, 네, 어촌어항법에 따라서 벌금을 처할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이쪽 삼길포에다가 장박을 하시는 분들은 좀 참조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또 구독자님을 만났는데, 아, 제가 얼굴은 안 찍는데 삼길포 와보시니까 어때요? 예.
말씀을 많이 듣고 해서 왔는데 오늘 주말이 돼서 그런지 사람 너무 많고, 예.
예. 아. 아. 좋은 자리를 못 잡으셔서 그래.
원래는 월요일 날 오려고 그랬었는데, 예.
아, 맞아, 맞아.
근데 와 보니까 장기 주차하는 차들이 많긴 많네요.
텐데. 예. 예, 원래는 이게 처음에는 없었어요, 이게.
그러게요.
예, 없었는데 이게 좀 정리를 하고 자유롭게 캠핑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평일날 많이 오픈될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아.
저희도 기대를 많이 하고 왔었는데, 아이, 와 보니까 장기 주차하신 분들이 많고 뭐 독점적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게 예, 조금 거슬리긴 하더라고요.
<laughs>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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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래.
네네네. 아무래도 뭐 잠깐 잠깐 오시는 분들을 뭐 뭐라 하실 분들은 없는데요. 뭐 이렇게 장기적으로 요런 텐트들이 좀 주위에 좀 많이 좀 깔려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아, 자, 여러분들, 아, 참. 제가 텐트를 쳐놓고요, 옆에서 애들하고 아줌마들하고 놀길래 봤는데 한창 텐트에서 쉬고 나왔는데요. 애들 서너 명이 어른들하고 아줌마랑 같이 뒤섞여서 여기서 뭐 먹고 뭐 낙지 사와라 뭐하라 그러더니 결국엔 이러고 갔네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이러니까 삼길포를 지금 음, 이쪽 주민분들이 오지 못하게 하는 것 같아요. 아니, 쓰레기통이 바로 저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버리고 갔네요. 이건 진짜 화가 나네. 봐도 대단하네, 대단해. 어? 어, 일반 캠퍼분들은 절대 이런 일이 없을 건데요. 아무래도 지역민들하고 같이 마찰을 겪는 경우가 이런 경우 같아요. 그냥 캠핑 안 하고 놀러와서 수산시장에서 뭐 사 먹고, 수산시장에서 뭐 사 먹고 오신 분들도 이런 문제를 좀 일으키고 계신 것 같아요. 아, 참 부끄럽지 않나? 쓰레기통이 바로 저기 있거든요. 아, 왜 이걸 여기다 이렇게 버리고 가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쓰레기는 제가 좀 치워놓고요. 절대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어요. 예.
여러분들 삼길포에서 신박티비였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대로 많은 분들이 카라반이나 텐트를 치시고 캠핑을 즐기시고 있는데요. 이제 현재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드렸으니까 이제 스튜디오에서 신박님이 마무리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스튜디오로 넘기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니까 어떤가요? 막 쓰레기를 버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장박을 한 텐트와 카라반들 정말 많이 있죠. 안내 문구도 그게 아무 텐트나 가서 이렇게 안내 문구를 철거를 해라, 치워라 붙인 게 아니라 삼길포에 계신 분들이 매일매일 청소하면서 야, 저거 일 년 넘게 봤는데 정말 오랫동안 텐트 치고 카라반도 설치를 해 놓은 것들을 다 스티커를 다 붙여 놓으시고 안내 멘트를 그렇게 해 놓으셨더라고요. 자, 삼길포 가실 때 가볍게 세미 캠핑 개념으로 가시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어, 기존에 삼길포항에서 쓰레기 버리고 하시는 분들 정말 반성하시기 바라고, 자기가 머문 자리는 정말 깨끗하게 치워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장박하신 분들, 카라반 놓으신 분들, 그분들이 다 나쁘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분들도 다 사정이 있고 이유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셨던 것들이니까, 자, 빨리 그런 텐트들이나 카라반들 다른 쪽으로 좀 정식으로 좀 세워놓을 수 있는 곳에 두시고 다 같이 모여서 깨끗한 캠핑, 깨끗한 낚시, 깨끗한 차박이 될 수 있도록 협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신박하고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 신박스.